됐슈?
저 제곱 앞에 붙는 삼이 뭐예요?
응?
제곱 앞에 붙는 삼이 뭐예요?
아, 이거 몰라?
저 안 배웠어요.
정석으로 안 했어? 기본 정석으로 안 했어?
정석했는데 정석이 안 배웠어요 그때.
어, 오 단원 안 했어?
그거는
기본 그, 그 상 오 단원.
상 오빠는
상 했지?
네, 했는데 저건 안 배웠다.
상 오 단원에 나와. 이게 뭐냐 하면 세제곱근이라 그래서 어떤 x의 세제곱이 a라고 하게 되면, 응? x는 세제곱근 a예요. 이해됐어? 그래서 세제곱하면 뭐가 된다? 얘는 세제곱하면 a가 된다. 그래서 세제곱근 a라는 녀석을 세제곱하면 a가 된다. 됐어? 근데 제곱근하고 결정적으로 틀린 성질이 있지. 뭘까요? 세제곱이잖아. 홀수의 제곱이니까 부호를 바꿀까 안 바꿀까? 그치, 부호를 바꾸지 않아. 그래서 이 a는 음수도 가능해. 그리고 세제곱근은 반드시 뭐만 존재한다? 한 개만 존재해요. 부호를 바꾸지 않잖아. 이해돼요? 그래서 봐봐. x의 세제곱이 팔이라고 하면 x는 세제곱근 팔이 되면서 얘는 이가 돼요. 이해되나? 자, 그러면 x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팔이라고 하게 되면 x는 세제곱근 마이너스 팔이 되고 얘는 마이너스 이가 돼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세제곱근은 한 개만 존재해요. 실수일 때. 명심해. 내가 뒤에 무슨 조건을 달았어? 실수일 때. 허수근은 반드시 존재하겠죠. 이해되나? 허근의 제곱근이 존재한다. 그럼 허근의 제곱근은 어떻게 되느냐? 얘 이항하세요. 그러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이지. 인수분해 되지. x 마이너스 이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사 이렇게.
됐나요? 인수분해 되죠. 그럼 x는 이야, 맞죠? 그치? 얘는요? 인수분해 안 되죠. 인수분해 안 되니까 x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삼 아이가 되죠. 됐나요? 그래서 복소수 범위까지 복소수 범위까지 넓혀서 제곱근을 구하라고 하면 제곱근은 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이렇게 된다. 이해됐어? 어, 이렇게 될 수 있다. 됐나요? 세제곱근 이제 일 했니? 오케이. 이거 모르는 거 있으면 그냥 물어, 선생님한테 허심탄회하게. 음. 그래, 나 그냥 모르는 거 꾹 참고 넘어가면 나중 돼서 이제 그 뭐고 그게 이만한 짐으로 다가온다. 이 수학은 수학은 다른 과목도 뭐 마찬가지겠지만 특히나 더 내가 모르고 그냥 간과하고 넘어가는 부분들이 스노우볼로 굴러가지고 나중에 이만해진다. 모르는 게. 이해돼 무슨 말인지. 예를 들어서 그런 거야. 예를 들어서 인수분해를 내가 잘 못해. 예를 들어서. 그럼 그냥 중학교 삼 학년 때 그냥 인수분해를 못하는 거야. 맞지? 근데 그게 이 차 방정식이 넘어가면 이 차 방정식이 안 풀려. 근데 만약에 내가 이, 이 인수분해를 못하는데 이 차 방정식 근의 공식을 할 줄 알아. 그럼 이 차 방정식 근의 공식으로 이 차 방정식을 푸는 거야. 모든 이 차 방정식 근의 공식으로. 귀찮지만. 그래서 꾸역꾸역 넘어가 이 차 함수로 가는 거야. 이 차 함수 가면 또 안 되겠지. 맞잖아. 그리고 그게 또 넘어가면 어떻게 돼? 일화 상에서 또 상에 또 인수분해, 또 상에서 뭐야 또 이 차 방정식, 상에서 뭐야? 이 차 함수. 그럼 여기 또 하 넘어오면 하에서 또 이 차 함수 파트가 또 안 되는 거야. 그럼 이게 모르는 게 점점 요만했는데 맨 처음에는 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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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는 거야. 모르는 게 스노우볼. 나중 되면 이게 감당이 안 돼. 그러니까 쌤이 내가 항상 강조한 게 뭐냐면 난 모르겠어 잘. 그럼 이걸 어떻게든 해결해야 되는 거야. 나한테 묻든 유튜브를 검색을 하든 인터넷을 검색을 하든 어떻게 해서든 해결해 놓은 거야. 그게 모든 방법을 다 동원했는데 안 된다. 그럼 나한테 무조건 물으면 돼. 수업 시간에는 그냥 그게 제일 좋은 거야. 물으면 되죠. 그게 동영상 강의와 실강의 차이잖아. 동영상으로만 생각하면 나보다 쌤보다 잘 가르치는 사람들 진짜 대한민국에 얼마나 많겠어. 맞아 안 맞아? 어, 줄 엄청 많을 거야. 욕하면 안 되지. 이거 동영상 올릴 거니까. 엄청 많을 거 아니야. 근데 엄청 많은데 너희가 굳이 여기 와 우리 학원에 와서 수업 듣는 이유가 뭐야? 그것 때문이야. 모르는 거냐 바로 묻는 거. 오케이? 그게 해, 그게 수업 안에서 바로 해결되지 않으면 선생님이 보강을 불러서 해결해 주니까 모르는 건 그때그때 얘기해. 알았지? 음. 그리고 내가 나는 쌤은 모르는 거 물었을 때 어지간하면 안 뭐라 한다.
맞지, 지원아?
네.
어지간하면 안 물어, 안 뭐라 하지. 아예 안 뭐라 한다는 얘기는 못하겠어. 그런 약속 못해. 어지간하면 안 뭐라 한다. 일 번 볼게요. 일 번 보시면 x는 영보다 크다. 이거일 때 x 플러스 x분의 일. 이거 맞지? 이거 할 차례 맞지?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일 사엑스. 이 최소값과 이때 x를 구하시오. 이거 통분하고 싶은데요? 딱 통분, 통분각인데? 그쵸? 앞에 있는 애 통분하는 거죠. 앞에 있는 애 통분하면 x분의 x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일 사엑스 이렇게 되겠죠. 그쵸? n 크거나 같다. 두 배의 루트 x x제곱 플러스 일 곱하기 x제곱 플러스 일 사엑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두 배의 사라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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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만 남네요. 그죠? 됐나요? 그래서 계산해주면 따라서 얼마? 사가 되겠네요. 그렇지. 이때 x의 값을 구하라 했네요. 자, 이때 x값 사가 될 때 x값이야. 그럼 사가 될 때 x값은 이 두 개 같아야 되겠죠? 이해돼? 어, 그래서 x분의 x제곱 플러스 일이 x제곱 플러스 일분의 사엑스와 같아지는 건데 얘가 얼마가 돼야 한다고요? 사가 돼야 한다고요? 얘가 이가 돼야겠죠. 이해돼 무슨 말인지? 이거 전체가 사잖아. 근데 얘하고 얘하고 같잖아. 그럼 이, 이가 돼야 된다는 거죠. 이해됐어요? 그래서 계산 뭐 해주면 돼? 얘하고 얘하고 가져온 게 더 쉽나? 더 쉽겠네. x제곱 플러스 일 이퀄 이엑스죠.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이퀄 제로. 따라서 x는 얼마? 일이야. 됐죠? 이 번. 어? 시간이 다 됐네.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오늘 이거.